언박싱부터 했었어야 되는데.
아, 승환아, 이거 협찬 들어오겠네.
아, 농약?
<laughs> 협찬.
대지가 넓으시네요.
아, 그럴,
<laughs> 오케이.
농촌 유튜버.
그럴 수 있겠다.
어. 야, 근데 장갑 왜 부족해?
잘 편집해볼게.
한 짝만 끼면 되지 뭐.
어, 살짝씩.
뿌리는 건 어느 거.
나, 나 왼손? 그렇지? 자, 왼손. 오케이.
한 짝씩만 끼래.
진짜씨.
응.
윗도리 벗어야 되나?
이러면 되지 뭐.
응?
추운데. 이 위에다가 끼시죠, 장갑.
이 뿌리면 돼. 삼촌, 이 끼셔야 돼요.
어, 장갑 위에다.
어디에다?
장갑 위에다.
아, 왜 껴?
아니야, 아니야.
네?
닦으면 되니까. 난, 난 낄래.
아, 끼고 싶은 사람 껴.
가수가 이거를
얼만큼 뿌려야 되나?
이거는
아버지 끼실 겁니까?
안 껴, 나.
이렇게. 이제
이천이십일 년 시월
시바르당, 시바르당, 저기, 사 킬로그램.
아니, 이게 지금 삼촌 천이면은 삼백 평인데?
응. 응.
삼백 평에 두 포네요.
아니, <laughs> 장갑 하나만 껴, 더 껴달라고.
장갑 하나 동안 끼면 되지. 이거, 이거 손으로 들고 이렇게
아니야.
포.
뿌리는데.
맞죠?
응, 하나 더 줘.
아니, 그, 삼백 평에 두 포인데, 삼 점 삼으로 나눠봐.
아, 아, 삼백 평이 아니다, 이거. 아이, 죄송해요. 아니, 이게 삼촌 이거 쉽게,
삼십 평, 삼십 평.
응.
쉽게 하는 거 나왔잖아.
아니,
곱하기 하면 되지, 맞지?
삼십 평.
나누기 삼 점 삼이지, 천이니까.
천, 천이면 삼백.
삼십 평 아니야?
자, 계산이 안 돼요.
천이면 삼백.
삼백이지.
삼백 평.
삼 점 삼, 그럼 삼백.
삼백 평, 삼백 평.
삼백 평이지. 이게 뭐냐면 삼촌,
와, 이거 하나에 삼백 평 뿌려야 돼? 어떻게 뿌린대요?
아니, 이게 이렇게 나왔어. 이 끝자리 있잖아요.
응.
끝자리를 절사시키는 거야.
사 킬로그램, 이거 이 킬로그램.
응.
만약에 얘가 오면은 반올림하고
두, 두 포로 다 줘야 되네.
그냥 두 포만 뿌리면 되는 거네.
오 이하면은 오 미만이면
아이고, 그렇게 빼갖고는 풀밭대.
어, 삼.
야, 어떻게 삼백 평이냐, 이게, 이게.
삼 나누면은 천 나누기 삼은 삼백인데.
응?
천 나누기 삼, 삼백.
핸드폰 없어?
삼백 나와요, 아빠. 이거 핸드폰.
아니요, 지난번에도 여기 아홉 포 줬어.
경규 한번 해봐. 아니,
아홉 포, 아홉 포 줬어.
아니, 천 나누기 삼 하면 삼백삼십삼 나오는데.
응.
이게 삼백 평 맞지?
그 뭐, 할 거 뭐 있어?
그래, 삼백 평이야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<coughs> 그 네이버 그거 검색.
그런데 이게 지금 몇 평이 되는데?
육백 평.
형.
아, 평수는 육백 평인데 훨씬 더 넓어.
늦어.
저, 저 밑에까지 하는 거니까, 육백 평이니까.
기울어져서. 기울어져.
까스론.
어, 좋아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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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,
리뷰해, 빨리.
응.
리뷰.
설명해, 니가. 뭐라고 써있나? 안 보여, 이거.
여기,
이 킬로그램짜리.
어, 이 킬로그램.
천 평방미터는,
아, 일부러 열었어.
아, 아, 그래?
음, 이렇게 넣으려고.
아, 오케이. 어, 있어 보이게?
방송인이야.
어.
삼십 평방미터가,
약하시게요?
야.
백 평.
<laughs>
<laughs>
뭔가 약간 느낌이.
잠만이야.
어감이.
예. 장갑 껴가지고. 그러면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쭉 쳐가지고 이렇게 뿌리는 걸로. 삼백 평이라고 그러면
이렇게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요. 이거에 곱하기 이 배, 삼 배는 줘야 해.
아, 많이 주면 되지 뭘.
아,
많이 주는 게 낫지.
오,
먼저도 내가
예, 맞습니다.
잘 된다. 잘 나온다.
저 열 포 사서 한 포인가 두 포
예, 예.
오, 엄청 잘 된다.
남았잖아. 그래서 하나 남은 거 집에다
음, 딱,
근사한데?
뿌렸잖아.
딱이네.
어, 딱이네.
부족한 거보단 낫지.
응.
얼른 더 성미들이 약 뿌리기 전에.
아, 네, 저희는 예, 예, 했습니다.
그러네. 아,
응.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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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.
딱 좋아, 딱 좋아.
아, 좋아.
예, 삼백 평, 삼백 평이니까
예, 보이셨어. 맞지?
어?
한 포에 삼백 평이니까 삼백, 삼 평.
그러면 저 연습, 연습으로, 어? 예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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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으로 그럼 밑에부터 한번 쫙 뿌려보자.
어디서부터 뿌려야지, 밑에.
성명 하셔야 되니까.
어, 연습, 연습이 안 되잖아.
아, 아,
연습.
예행 연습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저 이, 지금 이거 뿌리려고 하는 게 저기 뭐야? 제초제요?
예.
예, 예.
어, 빨리 이제 뿌리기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전에 그거 빨리 하죠.
어?
안녕하세요.
어독성 상급은 뭐야?
소장이 저기 결혼 준비하시느라고 어려우셨어요.
에이, 뭐
저독성,
어디, 어디
준비할 것도
어독성.
편찮으시?
아니요. 아니, 애들이 감기가 잔뜩 걸려갖고 경한 애들 옮길 갭이 철안이고 소정이고 못 데리고 왔어.
응. 음.
의사 선생님도 감기 걸리는구나.
감기가 엄청 요새 감기가 그렇게 독하대.
아,
어.
맞아, 이게
그러길래 아 그러길래 차라리
저희 관리들이
콧물 감기도 뭐 안 낫던데?
조선 깍두기도
차라리
몇 개월
감기 걸렸고.
그냥 거기 정한 애들 다 옮기고 큰일 난다.
음,
오지 말라고 그랬더니 어 감기가 엄청 독하대.
아,
예.
심란하네.
신발이랑 상의랑 색깔 맞췄네.
깔맞춤이네.
아, 이거 뿌리려고.
자, 우리 태배부터 합시다.
응.
아, 밑에도 붙었네? 깜짝이야.
이건 무조건 올린다.
<laughs> 왜?
기를 쓰고 편집해서 올려야겠어.
아, 그래?
야, 야.
어.
일단 큰, 큰아빠랑 나랑 뿌리는 거를 니들이 일단 봐.
응.
네.
촬영해.
저희도 해봐야지 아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근데 이게 지금 뿌리는 거야 이게?
시범, 시범.
예, 예.
이거는 저, 예.
휴면기. 야, 형 이에 뭐 낀 거 아니야?
조금 늦, 늦었어.
<laughs> 아니, 티, 테레비 때문에?
이에 봐.
안 꼈어, 안 꼈어, 안 꼈어.
아, 다행이야?
잔뜩 꼈어, 양쪽 사이사이.
뭐가?
아, 밑에도 다 뿌려야 돼.
고춧가루.
여기서 씨앗이
아, 진짜?
안 꼈어, 안 꼈어.
일로 날라오니까.
진짜 꼈어?
그, 여기, 요, 요, 여기서부터 요러, 요렇게, 요, 쭉 쳐서 뿌리지.
음.
여기까지. 요렇게.
어떻게 뿌린다고?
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응. 응.
요 라인까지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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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저부터 요 라인까지만 둘이가, 둘이가 뿌리는 거를 애들 보여주자, 이 말이에요.
브이로그.
그래야.
자, 카소론 지금 살포 시연 들어가겠습니다.
리뷰.
자, A조교, B조교.
<laughs>
네, 시작하십시오.
예비군이야? 예비군이야?
자, 나머지 대원들은 숙시에서 바로 할 수 있도록 잘
<laughs> 예비군 중대장.
관전하시기 바랍니다.
그 저기 시범. 신발이 비교.
A조교 시작.
이쪽가 뭐 마음에 들지 않나?
자, 여기서 중요한 거는 손목의 스냅이에요.
아니, 잠깐, 잠깐, 잠깐.
뒤에 딱지가 왜 이렇게 많아?
이렇게 쫙, 쫙쫙 뿌려줘야 돼.
고물딱지.
쫙쫙, 쫙쫙.
쫙쫙.
아니, 이게
오.
스타일이 달라. 형 우리 피해.
<laughs> 새삼촌 이론에 능통하시네. <laughs>
진흥청 출신인데,
나는 요 정도 선으로 나왔어요.
그, 그런 거 있지. 사단장이 <laughs> 시험 보이는데요. <laughs> 어설픈 거.
농촌진흥청 출신이잖아.
아, 그러니까 농촌진흥청 출신이신데
우리도 갑시다.
우리도 하- 우리 근데 위에서부터 내려와야 되니까
이게 참,
음. 하고 내려오시면.
성묘하셔야 돼요. 응.
쫙쫙 펴지냐?
예?
쫙쫙 펴지냐?
네. 아빠도 펴주고 큰아버지도 펴주고.
슬로모션?
<laughs>
근데 요거 저기까지 갈 때 반포, 반포, 반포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돼.
그, 그러면 이상하네.
새삼촌
이게, 이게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밖에 몇 평 되는데?
아니, 아니, 새삼촌 왜 여기만 뿌리시는 거야? <laughs> 저 밑에는 안 돼. 삼촌 밑에는 안 뿌리고 계십니다. 여기 지금 여기만 뿌리지 왜? 지금? 우리 밑으로?
일단 한 번씩 갈겨. 카소론.
누구지? 어? 셋째 탕수육이시다. 맞지?
지티 산다고 하지 않았어요? 삼 지티?
육 지티.
저거 오 지티 아니야?
육 지티 사고 싶어, 육 지티.
아니 그 저 디씨도 지티도 모델이 여러 개 있더라.
두 배로 올랐네.
삼, 오, 육 있는데, 오, 오는 이제 없어졌고,
육은 뭐야? 오 없어졌어? 육은 뭐야?
육, 팔 이제,
육, 팔?
육, 팔, 오, 삼 이제, 삼, 삼, 육, 팔. 다음번에 기회가 된다면 자동차 리뷰도.